한 거 페이지 백이십팔 페이지. 아, 빨리빨리 해야지. 보면 이제 제목이 이제 C 파트 온대 저기압과 날씨고, 먼저 온대 저기압.
온도
온대 저기압. 물론 온대 저기압 오늘 할 건 아니고 그 제목만 온대 저기압. 말 그대로 온대 지역에서 생기는 저기압이야. 되십니까? 온대면 어느 지역이야? 중위도. 중위도. 중위도에서 중위도에서 생기는 저기압이다. 오케이? 저기압. 그리고 이 경우 우리가 나중에 할 건데, 먼저 이제 나오는 것이 뭐냐면 전선인데, 두 개의 그 공기 덩어리 만나. 우리 참고로 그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그래서 우리가 기단, 기단. 서로 다른 두 개의 기단 만나. 예를 들면 찬공 따공, 찬공 따공 맞나요? 찬공 따공. 서로 간에 다른 기단이다 보니까 두 개 만나는 그 경계, 경계. 물론 땅이야, 땅. 서로 간에 만나는 경계, 경계 이거 이게 얘 이름, 얘 이름이 뭐냐면 전선면. 그래서 전선, 어, 전선면은 그 하늘에 그래서 공중에 있는 거고, 그리고 전선면 쭉 내려와서 이제 땅과 만나는 거 여기. 이것이 이름이 전선.
이 지표가
전선. 시간 나오지?
나와요.
나옵니다. 그죠? 일단 보면 이거 쓰리디로, 쓰리디, 이게 쓰리디 이런 거. 그래서 찬공 따공 이제 아무튼 서로 간에 다른 이제 기단끼리 만날 때 그때 그 만난 경계에 되는 것이 전선면이고, 그리고 쭉 이어서 이제 땅과 만나는 것이 이름이 전선이다. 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제 전선 이제 좀 나중에 할 건데 서로 간에 그 전선면 이제 그 전후하면서 이제 뭐 날씨, 온도 또는 이제 뭐 기압 같은 거 변한다 이게. 그래서 전선 종류 총 이제 네 가지. 첫 번째가 뭐냐면 이제 물론 순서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총 네 가지 있다는 거 봐야 돼. 먼저 한랭, 한랭 전선, 다음에 온난 전선, 그리고 폐색 전선, 그리고 정체 전선. 총 네 가지. 한랭, 그러니까 이 여기서 총 네 가지에서 두 가지가 메인이야. 메인이고 생기는 원리는 이제, 이제 할 거고, 얘에 대한 기호는 이제 세모, 세모, 뾰족뾰족 세모. 온난은 이제 반원, 반원, 반원. 그다음 폐색이랑 그리고 정체인데 잘 봐야 돼. 폐색 경우는 두 개 그 세모랑 그리고 반원이 똑같은 위치에다, 같은 방향 되나? 같은 방향에 있는 것이 이것이고 폐색이다. 이거. 그리고 정체는 서로 간에 그 이제 세모랑 그리고 반원이 서로, 서로 반대 방향. 이거 반대 방향. 이것이고 정체 전, 전선이야. 그래서 폐색, 폐색 전선, 폐색 전선이 생기는 원인은 그 생기는 이제 과정은 한랭이랑 온난이 서로 겹쳐져.
어, 겹쳐 전선 생기는 것이 폐색이고, 하면서 폐색 전선 된 다음에 이제 그 나중에 없어져 이게 소멸돼. 그리고 정체 전선에는 두 개의 세력이 비슷할 때, 두 개 세력이 비슷하다, 비슷하다 보니까 없어지고 하는 것은 아니고 머무르는 거야. 어, 정체하는 거. 그래서 정체 전선 경우는 우리나라 경우는 뭐냐면 장마전선, 장마 전선이고 이것이고 정체 전선이다. 좀 기억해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유월 달이고 하는데 좀 있으면 이제 장마가 시작된다고. 장마할 때 보면 그 날씨 이제 그 일기도, 날씨에 뭐 내일은 비와요, 내일은 눈, 그, 뭐 그거 말고 그리고 또 그 지도에서 나온 일기도, 어? 보면은 이거 나와, 이거 나옵니다. 이거 나오니까 그것을 우리가 일기도 이거 좀 배우면은 일기도 봤을 때 언제 비, 그러니까 어느 지역이 비가 내릴, 내리는지 그것을 우리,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그래요. 총 네 가지 봐야 돼. 우리가 지금 할 것이 뭐냐면 한랭과 온난 이 두 가지야. 됐습니까? 잘 봐 합니다. 먼저 한랭전선입니다. 한랭전선, 한랭전선이에요. 그래서 한랭전선이 생기는 원인은 전선. 이것에는 먼저 기본이 따공과 찬공 만난다. 그래서 따공 그리고 찬공 서로 만나. 만나는데 잘 봐, 중요한 거. 잘 보시오. 이것을 여기다. 이것이 땅, 땅이고, 찬공, 찬공이고 따공, 따공인데 빨리 와, 빨리 온다. 오케이? 빨리 오는 것이 포인트야. 빨리 와. 그래서 찬공이 빨리 옵니다. 문제. 자, 찬공, 따공 서로 간 비교하면 누가 더 무거운 공기일까?
찬, 차,
괜찮은 거다 이거. 어, 차갑다 보니까 이제 그 공기 입자가 좀 더 그 가까이 있는 거. 이다 보니까 똑같은 부피 속에 있는 그 공기 입자 수가 더 많고 적고 하는 거. 그래서 더 무겁고 가, 가벼운 거. 그래서 밀도가 크고 밀도가 작은 거. 그리고 밀도가 크면 무거우니까 위, 아래 어디 있게?
아래,
아래 있다. 서로 만날 때 보면은 그 찬공이 아래 있고 따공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야. 그죠? 근데 빨리 오니까 빨리 와. 빨리 오니까 따공이 쭉 밀려서 올라가. 됐습니까? 중요한 거 봐봐. 찬공 빨리 와. 그래서 찬공 빨리 오니까 따공이 빨리 올라간다. 그래서 상승기류가 좀 강하다. 자, 문제. 공기가 올라가면 무엇이 생겨? 구름. 구름인데 상승기류 강하다 보니까 얘는 저구름 구름. 그죠? 뭉게구름, 저구름 구름 생겨. 오케이? 됐습니까? 됐나? 이것이 이제 한랭 전선인데 다시 전선 어디라고? 여기다. 땅 여기야.
응,
그죠? 여기입니다. 전선면 전선. 이거 이때가 생기는 전선 이름이 이름이 한랭 전선이야.
한랭전선,
이렇게 이쪽 가니까 진행하는 방향으로 지금 도형 표시하는데 일로 가니까 일로 세모. 됐습니까? 만약 반대로 가면 이쪽 세모 해주면 돼. 반대로 세모. 그래서 진행하는 방향으로 잘 그려줘. 그리고 중요한 것이 뭐냐면 빨리 간다. 이거야. 빨리 간다. 응? 됐나요? 자, 잘 보시오. 자, 이, 두, 총 두 명, 두 명. A랑 B, A, A, B, A, B. 오케이, A, B. 자, A, B에서 한랭 전선이 통과하는 사람 누구게?
A랑 B에서 이것이 옆으로 간다. 쭉, 쭉, 쭉 간다. 땅은 가만히 있고 공기 이동하는 거야. 그러면 A랑 B에서 한랭 전선 통과하는 사람 누구야?
B.
어, A다. A. 어, 옆으로 쭉, 옆으로, 옆으로 가니까. 그리고 B는 아직 한랭 아직 통과하기 전이야.
아.
됐나? 땅은 가만히 있고 사람 가만히 있는데 공기만 이동하니까 이거 쭉 옆으로 가는 거. 그죠? 그래서 A는 한랭 전선 통과한 후고, B는 한랭 전선 통과한 전이고, 통과 전이고. 됐나? 잘 보죠, 감사합니다. 그래서 잘 보죠. 먼저 B, B의 경우는 한랭, 한랭, 한랭이 통과 전. 통과 전이고 N은 통과 후고. 잘 봐야 돼. 중요한 거. 먼저 이 사람, 자, 이 사람 경우 잘 보셔. 먼저 그 비교하면 온도 어때? 비교하면 온도 누가 더, 더, 더 높을까? A, B에서.
따,
그죠? 땅은 창고니까 온도 높고 온도 낮다.
따,
이때 온도 높고 온도 낮다. 이거. 다음에 자, 기압, 아, 기압, 기압, 날씨, 날씨. 날씨를 비교하면 날씨가 어떨까 이 사람은? 위에는 날씨라면 어떤 뭐 일기에 대한 거, 온도 말고, 그러니까 온도 말고 그냥 뭐 비도 내리고 하는 그런 거야.
더워. 더워. 흐린 거?
근데 이 사람 위에는 공기 있어 없어? 아, 그러니까 구름 있어 없어?
있어.
구름이 없죠.
있어. 없어요?
있어. A 위에 공, 구름 있고 B 위에 공기, 아, 구름 없는 거.
아.
또 구름 없으면 뭐야? 맑아요. 맑다. 맑고. 그리고 A는 위에 뭐가 있어? 구름. 근데 자, 구름 있으면 무엇이 내릴 수 있는 거?
B.
비. 비인데 자, 뭉게구름이다 보니까 그 저고정 구름이다 보니까 강한 비. 소나기, 소나기. 날씨 소나기. 아, 소나기보다 강한 비. 강한 비 내린다. 이거 잘 봐. 강한 비인데 자, 구름인 데서 비 내립니다. 그렇죠? 구름 없으면 비 안 내리고. 자, 저기고정 구름이 생기는데 그 생기는 부분 되게 좁게. 그래서 좁은, 아, 좁은. 그래서 좁은 범위에서 이제 강한 비 내린다. 이렇게. 잘 보시오. 다음에 또 기압. 기압을 비교하면 자, A, B에서 기압은 누가 더 클까?
기야?
기압. 공기 압력. 그죠?
A.
그래서 압력이라고 하면 얘는 이제 어떤 면적에 작용하는 힘인데, 그러려고 하면 이제 아무래도 힘이 더, 누르는 힘이 더 클수록 그 압력이 더 큰 거. 누르는 힘이 더 크다가 뭐냐면 더 무거운 거야.
B,
그것이 뭐냐면 또 밀도가, 밀도가 더 큰 거.
B,
그래서 A, B에서 밀도 누가 더 크게?
B.
창고 크다.
A, B.
이거 창고 이것저것 처음에 했죠. 그러니까 얘는 그 차갑다 보니까 공기 입자가 좀 더 그 가까이 있는 거. 그러니까 똑같은 부피에 들어가는 그 공기 입자 수가 더 많은 거. 더 무거운 거. 무겁다 보니까 더 세게 더 누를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비교해서 보면, 비교해서 보면 얘는 기압이 높고 기압 낮다. 오케이? 이겁니다. 봐봐, 중요한 거. 잘 보셔. 자, 한랭이 통과한 다음에 보면은 온도는 내려가고, 그리고 좁은 구역에 강한 비 내리고, 또 기압은 더, 더 커진다. 높아진다. 이거. 이거 시험 이거 나오게 안 나오게?
나오요.
나, 나옵니다.
나와요.
물론 그 다음에 그 풍향 변화도 있는데 풍향 변화는 좀 더 나중에 하고, 다음에 잘 보시오, 잘 보시오. 이번에는 자, 이번 따공, 따공이고 그리고 창공. 잘 봐, 중요한 거. 이번엔 따공이 이동하는데 느리게 와, 느리게. 그죠? 그러면 문제. 자, 따공, 창공 서로 간에 비교하면 누가 더 무거운 거?
따고.
어, 따공.
따, 따.
누가 더 무겁다고? 무거운 것은 창공, 무겁고.
아, 진짜.
따공은 이제 가벼운 거 비교하면. 그래서 항상 누가 올라가면 항상 따공 올라간다. 근데 느리게 오지, 느리게 오니까 올라갈 때 천천히 위로, 옆으로 옆으로 올라간다. 이거 이렇게 올라가. 됐나? 오케이? 그러면서 이제 그 구름도 생기는데 구름은 햇볕 옆으로 퍼지는 구름이야. 이것이 이름이 뭐냐면 층운형 구름, 층운형. 계단 모습. 층운형, 이게 적운형이지. 적운형. 적운형이고 얘는 층운형이고. 층운형 구름이다. 또 잘 보시오. 자, 구름이 있으면 비 내리지?
저
자, 이때는 어떤 비가 내릴까? 강하고 약한 거?
강한 거, 약한 거.
약한 거. 그 햇볕이 뭐 보슬비, 이슬비 다 똑같아. 약한 비. 약한 비인데 구름 넓, 넓게 했지. 좁고 넓게 했다. 넓은 범위에 이제 약한 비 내려. 된 거? 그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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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네, 또 있네. 두 명. 얘는 C하고 D로 하자. 아니, 얘를 이쪽을 C로 하고 D로 하자. 됐습니까? 그리고 이때 생기는 전선이 뭐냐면 이것이 온난 전선. 온난. 온난 전선이다. 그다음에 다시 얘는 따공이 창공을 위를 천천히 지나갈 때 그때 생기는 이제 전선이야. 근데 옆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반원. 이거다, 반원. 됐습니까? 자, C하고 D랑 비교하면은 자, 누가 전선 통과한 사람이게? C하고 D랑 비교하면 누가 전선 통과한 거?
D.
답은 C, C다, C. 왜 그러냐면 옆으로 어, 이동하니까.
이동하다. 응.
이동하니까. C는 통과한 후, 그리고 D는 통과하기 전. 얘 통과, 통과 후고, 얘는 통과 전. 통과 전이다. 똑같, 다 똑같다. 온도! 누가 더 높게?
왼쪽.
그죠? C가 높고 D가 낮다. 온도가 높고 온도가 낮다. 다음에 날씨는? 먼저 C는 날씨, 날씨 어때?
맑아요.
또 위에 구름 없죠? 맑아요. 맑고 D는 날씨가 어때?
흐려요.
어, 흐린데 잘 보여. 구름 이것도 뭐야? 비.
소나기.
아, 약한 비.
약한 비요.
그래서 넓은 구역 하나? 좁고 넓고 넓은 구역에 약한 비. 넓은 구역에 약한 비 된다. 약한 비. 약한 비 해봤자 그럼 뭐, 뭐, 뭐냐. 보슬비, 이슬비 다, 다 똑같아. 다음에 기압. 기압 누가 더 클까? 서로 비교하면 어, D가 큽니다.
D.
그래서 차가운 것이 기압도 큰 거야. 기압은 크고 기압 낮다. 나? 그래서 보자. 진짜 이거 뭐냐? 한랭 전선, 그러니까 온난? 온난 전선 통과하기 전, 통과한 후인데 통과한 후 온도는 올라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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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도 올라가 다음에 이제 날씨는 어 약한 비 내리다, 약한 약한 비 내리다 그 다음에 이제 맑아져. 비 안 내리고 다음에 비하부터 더 내려간다. 해주면 돼. 다 물어본다 이거. 이거. 근데 이것을 그냥 외우다 외운다기보다는 한번 그려봐 이거. 그려보면 되게 답 나오거든. 나오는 애들이 안 또 못해 이거. 한번 해봐 이거 그려봐. 그리고 이때 그 한랭과 온난 이제 통과한 전후 그때 그 풍향의 변화는 나중에 저 온도 저격 저거 할 때 그때 할 거야. 온도 저기야.
심형이 저기 있어.
음 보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건데 자 봐봐 자 보자 잘 봐.
심형이 있다.
자 보자 여기 보자.
지 얼굴 보고 있다.
한랭 한랭에서 한랭 봐요 여기 봐요. 한랭에서 누가 비 내려?
A
A죠. 봐봐 중요한 거. 그래서 이쪽에서 비 내려. 비 내리고 여기 저기 뭐야? 비 안 내리고. 봐봐 중요한 거. 그래서 세모 쪽에서 비 내려? 비 안 내려? 비 안 내려? 비 안 내립니다. 세모 안쪽에서 비 내린다. 또 보자. 자 누가 누가 비 와?
D
D. 자 이때는 자, 자 비, 비 오고 비 안 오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온난 경우는 아직 반원 쪽. 반원 있는 쪽에서 비 내리 비 내리고 비 안 내리고 하는 거야. 끝나고 아닙니다. 누가 어디 저 비 비 온데 어디야?
아래
아니죠. 비 온데 어디야?
위에
위죠, 위죠. 이거 어디야 이거?
아래 위 아래 위.
얘는? 어 전부 다, 전부 다, 전부 다, 나 전부 다, 전부 다 다 비, 다 비 온다.
아,
얘 어디?
전부 다?
아니 얘는? 자 세모 반대. 또 반, 그 반원 쪽 어디 위에만.
아, 위에만.
됐나? 오케이. 우리가 이제 도형과 그리고 이제 비 내리는 거 잘 비교해서 잘 봐야 돼. 이거 보면 별거 아니야. 그리고 이것이 이제 앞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빠르면 유월 달에서 장마 시작되거든. 그때 일기도 보면은 이런 게 이제 정체에서 전체 막 그 우리나라에서 있다고 이게 있을 때 어디서 비 오고 어디 비 안, 비 안 오는지 또는 너희가 이제 뭐 집 나갈 때 집에 뭐 밖에 나갈 때 그때 우산 챙길 때 그래서 우산이 필요한지 아니면 필요하지 않은지 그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음 전선까지 하면 됐고 다음에 온대 저기압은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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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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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고.